네, 안녕하세요. 산야초 하이랜더입니다. 오늘은 산은 아니고요, 그냥 주변에 있는 식물들 뭐가 있을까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네, 왕고들빼기죠. 근데 여기 있는 왕고들빼기들은 특이하게 햇빛을 받는데도 약간 붉은 자주빛을 띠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개체만 그런 줄 알았더니 이 녀석도 그렇고요. 이 개체는 그나마 좀 파란빛이 도네요. 그래서 조금 신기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저쪽에 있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것은 이제 제법 많이 자라서 왕고들빼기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많이 잎이 갈라지고 있죠. 그런데 이 녀석도 약간 어두운 녹색의 줄기가 자주빛이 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식물들을 보면은 절대적인 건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한 가지만 어, 가지고 판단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왕고들빼기이기 때문에 네, 하얀 유액이 나오는 것은 네, 같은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만 네, 색깔이 약간 다르다는 점. 그리고 네, 여기 보시면 네, 서양 민들레가 있죠. 서양 민들레는 이 총포가 여기 꽃받침 아랫부분이 네, 아래로 젖혀 있습니다. 그래서 토종 민들레와 좀 다르고요. 꽃 색깔도 좀 더 진하고 어, 잎의 모양도 일정한 화살촉 모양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작살이나 네, 이런 점이 좀 다르죠. 청산별곡님한테 배웠는데 네, 민들레 피리 만드는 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뜯어서 이게 부는 부분만 꾹꾹 누른 다음에 저도 한번 따라서 불러보겠습니다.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. 역시 잘 안 되는데요. 더 짧게 한번 <laughs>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잘 안 되네요. <laughs> 작년엔 좀 됐는데 <laughs> 오랜만에 해서 네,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. 다시 불어보겠습니다.
네, 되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이제 큰 엉겅퀴가 많이 자랐습니다. 큰 엉겅퀴는 어렸을 때부터 식물체에 털이 없는 게 특징이고요. 하지만 엉겅퀴답게 역시 가시는 무시무시하게 자랍니다. 큰 엉겅퀴는 이름답게 어, 좋은 환경에서는 이 미터까지, 이 미터 이상까지 자라기도 하더라고요. 사람보다 훨씬 큰 큰 엉겅퀴도 본 적이 있습니다. 네, 영양 성분은 뭐 엉겅퀴들은 다 좋다고 하니까 나물이나 뭐 차로도 이용하셔도 되고요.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네, 사위질빵이죠. 사위질빵은 이 줄기가 목질화가 됩니다. 오래되면. 근데 새로 나온 것들은 아직 목질화가 되진 않았습니다. 잎이 세 장인 게 특징이고요. 여기 잎이 두 장이 더 달리면 다섯 장인데 그것은 할미밀망이라는 식물인데요. 어, 이 사위질빵하고 비슷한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하지만 보통은 사위질빵만 많이 보이고요. 어, 할미밀망은 네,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. 저도 할미밀망은 처음 딱 한 번 본 것 같아요. 전에 한번. 네, 생약명이 으아리랑 같죠? 위령선. 네, 그리고 갈퀴덩굴이 많이 자랐습니다. 이 갈퀴덩굴은 어렸을 때는 요만하다가 이렇게 길게 올라와서 점점 커집니다. 그리고 줄기에 약간 거칠거칠한 가시는 아닌데요. 거칠거칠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옷 같은 데 달라붙으면은 잘 안 떨어지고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이것도 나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굳이 이건 먹고 싶진 않더라고요. <laughs> 이것도 대표적인 잡초 중에 하나인데요. 네. 잎이 이렇게 돌려나는 것을 윤생이라고 하거든요. 네, 잎이 돌려나면서 줄기가 사각이 특징인 갈퀴덩굴입니다. 네, 여러분 금전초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네, 바로 이 식물입니다. 잎이 동글동글해서 네, 엽전, 옛날에 동전 같다 해서 금전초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. 네, 이름은 긴병꽃풀입니다. 긴병풀꽃이 아니라 긴병꽃풀. 어, 여기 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꽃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? 이제 꽃이 긴 병꽃, 그러니까 꽃이 병, 긴 병 같다 해서 긴병꽃풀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 솔직히 그렇게 병 같진 않은데요. 그래도 이름이 그렇게 붙었으니까 그렇게 불러줘야겠죠? 어, 이것도 줄기가 사각인 걸 보니까 꿀풀과인 것 같습니다. 네. 잎의 모습도 잘 보시고, 특이한 게 네, 잎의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약간 양냄새 같기도 한데 그렇게 맡기 싫은 양냄새는 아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냄새를 좋아하는데 한번 향을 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긴병꽃풀, 긴병풀꽃 아니고 긴병꽃풀입니다. 그리고 여기 계곡가가 아닌데 네, 미나리냉이가 자라고 있네요. 네, 잎이 미나리를 닮았다고 해서 미나리냉이. 하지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미나리를 별로 닮진 않았는데 <laughs> 네, 아무튼 미나리냉이라는 냉이고요. 어, 청산벌곡 유튜버님께서 말씀하신, 저희 스승님께서 말씀하신 걸 보면 이거를 그냥 먹으면 맛있는데 데쳐 먹으면 굉장히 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데쳐서 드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네, 꽃이 되게 예쁘죠? 약간 선풍기 같습니다. 선풍기 날개. 선풍기 날개 빼서 청소하실 때 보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빈카 같습니다. 빈카도 빈카 마이너가 있고 어, 여러 종류가 있는데 외래종 꽃이죠. 네, 그냥 빈카 종류로만 어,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세한 건 저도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네. 그리고 굉장히 작은 꽃, 네, 별꽃입니다. 별꽃. 가운데 암술머리가 세 갈래죠. 확대를 해서 많이 흔들리는데, 네, 쇠별꽃은 그 가운데 있는 암술머리가 다섯 갈래입니다. 그 차이가 있다고 해요. 네, 별꽃입니다. 네, 잎이 마주나고 깻잎처럼 생긴 식물 많죠. 그 중에 벌깨덩굴도 있고요. 배초향도 있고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이제 이맘때쯤 되면은 구분하기가 쉽습니다. 네, 바로 여기에 꽃이 여기 중간에서 마디마디마다 나오는 광대수염입니다. 이 꽃의 이 부분에 약간 수염처럼 달려서 광대수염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. 네, 생약명이 야지마인데 어, 약용도 한다고 들었습니다. 네, 모습만 기억해 주시고 이름하고 네, 광대수염입니다. 광대수염. 네, 그리고 광대나물이 있는데요. 이 광대나물이 이제 꽃이 다 지고 씨앗 단계, 열매 단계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광대나물의 열매나 씨앗을 자세히 본 적이 없어서 네, 아직 완전히 씨앗이 여문 것 같진 않은데요. 네, 다음에 씨앗을 볼 수 있다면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광대나물의 모습이고요. 네, 그리고 꽃마리인데요. 꽃마리가 왜 꽃마리인지 이렇게 돌돌 말려 있다가 펴지면서 꽃이 피기 때문에 꽃마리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. 네, 오늘 영상은 이 꽃마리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